아, Need for Speed 그래. 이봐, 다 써버려 그냥. 어쨌든 뭐 언젠가 뭐 다시 얻게 돼 있어. 원래 비면 차게 돼 있어. 옛날 말에 이런 말이 있어. 빈 그릇이 요란하다고. 빈 그릇이 요란하면 어떻게 돼? 시끄러우니까 그걸 다시 채워주겠지 누군가가. 바로 그 얘기야. 내가 말하고 싶은 건 바로 그 얘기라고. 잽, 잽, 라이트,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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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얘 못 잡아? 조졌네. 괜히 왔네. 너에게 난 해진 영혼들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돼. 그래, 차라리 무기 없이 밟기만 하자. 이거야. 자, 지나갑니다. 헤드셋 자살쇼. 내가 옛날에 술 마시면서도 얘기했지만 우리나라 지금처럼 이렇게 와 근데 망또 우리 뭐 경제 얘기하면은 막 갑자기 게임 방송에서 경제 얘기하면 좀 이상하죠, 그죠? 닥치고 있어야 되겠다. 와, 나 카본 몇 개야? 나 봐봐, 나 카본 몇 개야? 미쳤네. 미쳤어. 6번 더 죽을 수 있거든요 지금. 콜렉션 아니 지금? 홍진경도 아니고야. 대로? 대로는 모르겠다. 그래, 지금 썼다. 좋아. 안녕하세요, 필대로예요. 이거는 매력이가 짱구 원장님 따라 할 텐데. 아니, 살아있네 쌀벌이, 살아있네 쌀벌이. 게이득 언니. 감사합니다 쌀벌이님. 저의 빈 그릇을 채워주셨군요. 왜 먹질 못해? 뭐야? 아, 뭐야? 살아있네 쌀벌이, 살아있네 쌀벌이. 아리가또 고자 이마슈. 아이고, 쌀벌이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미친, 제발 무기. 아니 개 썩은. 아니 이런 그래요, 이렇게 내수경제. 아니 미쳤나봐.
짜라짜짜짜 쌀벌이 쌀벌이 뿐이야. 짜짜짜짜라짜라짜짜짜. 아, 쌀벌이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쌀벌이님, 아, 미쳤나봐. 아, 깜짝 놀랐네. 무기죠. 그렇지. 아니 왜? 아, 핑크 불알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핑부님 고맙습니다. 팬클럽 가입 감사드립니다. 굉장히 닉네임이 핫하네요. 아, 취직했어 쌀벌이. 올 축하해요. 오, 한턱 낸 건데. 아이씨. 나도 한턱 쌌다. 근데 쌀벌이님, 나 내일 모레 생일인데. 10월 24일 개복어 탄신, 10월 24일 루니 탄신일, 10월 24일 금요일 개복어 탄신일, 기개복어 24일에 24일에 미역국하고 케이크 먹방. 어? 둘리야. 아, 진짜? 둘리야, 사람들이 너 보고 싶어해. 방송 좀 켜. 뭐해? 너 이제 방송 어떻게 하는지 다 까먹었지? 방송 배우고 싶을 때 연락해! 월급날이 24일이야? 잘 됐네. 잘됐다 둘리야. 정말 다행이다. 아유. 뭔가 자꾸 벗는 느낌인데. 음에! 아, 시간당 4만원이야. 시간당 4만원이고 하루에 5시간 이상 초과 못합니다. 하루 4시간 정도 1대1 맞춤 교육 해드릴 수 있어요. 굉장히 단기 교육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일주일 안에 끝나야 되고, 일주일 안에 만약에 습득력이 모자르다 싶을 때에는 제가 추가로 다른 선생님을 모셔다가 붙여드립니다.
누짱아, 그런 거는, 그런 거 혼자 봐야 되는 그런 거는 누짱아, 형 이메일 좋은 거 있지 않냐, 네이버에. 네이버에서 공짜 우편함 하나 만들어준 거 있잖아. 전자메일함. 거기다가 넣어줘야, 살며시 거기다 넣어야지. 어떻게 귓말로 주고 자빠졌어. 남지도 않는 거야. 개 같은 거. 내가 채팅을 다 저장을 해야겠니? 생각이 있어 없어. 아, 무슨 일이 하는데 시간당 4만 원이냐고요? 하고 싶어요? 아프리카 BJ 만들기 교육방송. 저도 아프리카 BJ가 되고 싶어요. 아프리카 BJ가 되고 싶구나. 아프리카 BJ의 기본 소양은 살짝 또라이가 돼야 된다는 거야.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나중에 내가 모니터링할 때 나의 영상을 보고서 알 정도로 또라이가 돼야 해. 내가 그 방송할 당시에 무아지경에 빠져서 내가 뭐라고 씨부리는지 전혀 모르게 내가 그냥 입은 자동으로 움직이고, 만약에 산을 올라간다고 했을 때 등산을 할 때 발이 자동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과, 군대에서 내가 그냥 행군을 하는데 갑자기 발은 멋대로 앞사람을 따라가고 있는 것과 같은 이치라고 생각하면 된다. 알겠니? 자, 그리고 여기서 문제. 가끔씩 한번 환기시킬 때가 필요한데 그 환기시킬 때는 자, 우측 하단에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약간 요런 거, 요런 멘트로 나의, 어휴, 야, 이거 난다. 나의 방송도 홍보하면서 약간 분위기를 전환하는 역할을 하지. 아무 때나 하는 게 아니란다. 만약에 내가 노잼 드립을 쳤거나 아니면은 너무 개 핵잼 드립을 쳤는데 사람들의 반응이 너무 뜨거운데 그 이후에 내 방송을 진행이 안 될 때, 그 사람들이 너무 떠들고 있어서 내 방송이 진행이 안 되고 있을 때, 그런 때 이제 추천 유도를 하는 거지. 근데 추천을 유도하는 방법은 나만의 이제 비법이 있는데, 그냥 추천, 우측 하단에 추천과 즐겨찾기 주세요 하고서 구걸하는 형이 있고, 말도 안 되게 씨, 아우, 아, 미친, 아, 미친. 야, 저기 밑에 왔다 갔다, 오른쪽 밑에 저 왔다 갔다, 우측 하단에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막 약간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요거 이렇게 뭐 눈앞에 보이는 걸로 사람의 시선을 끈 다음에 그 밑으로 잡아 당기는 거지. 눈알을 강탈한다는 뜻이야. 알겠니? 눈가를 그냥 뽑아서 밑으로 내려버린다는 뜻이지. 그리고 지금 나한테 연날리는 저런 친구들이 있는데 너네들 고소할 수 있다는 거를 잘 기억해놔야 해. 아무것도 모르고 어린 친구들 막 그냥 막 씨부리는데, 너네가 아마 만약에 만든 아이디나 아니면 친구 아이디나 아니면은 엄마나 아빠의 주민등록번호라면 더 좆되는 거야. 왜냐하면 그거는 남의 개인정보를 사칭한 게 되거든. 무단 도용한 게 되기 때문에 더 엿되는 부분이야. 그래서 이거 내 아이디 아니니까 괜찮아. 내 이름 아니니까 괜찮아. 만약에 할머니건 니네 할머니 잡혀가는 거야. 알겠니? 이 씹새야? 그러니까 욕하고 지랄 염병하면은 바로 깜빵 가는 거야.
형방에선 그래. 보통은 그냥 강퇴 주는데 걔 열받게 자꾸 약 올리고 지랄하면은 바로 깜빵 같이 들어가는 거야. 형도 같이 가서 너 콩밥 한 입 먹여주고 나올 거야. 불쌍하니까. 왠지 알아? 어린 나이에 씹창났기 때문이지 인생이 개새끼야. 그러니까 아그리 다물고 방송 봐요. 뒤지기 싫으면. 아, 말 너무 많이 했대. 배고프다. 야. 검정 오일이 있다고? 아니 누구 마음대로. 누가 그런 거 사놨어? 난 그런 곳에. 어! 잠깐만, 여기다 발라야 되겠다. 살기 위해 어쩔 수 없다. 살기 위해 어쩔 수 없어 씨발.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발라야 돼. 헛! 암살! 이거 뭐죠? 갑자기 또 왜 벗었어? 아, 미친. 미친 게임아. 아이! 깬다 내가 오늘. 자, 둘리야, 알았지? 수업료 2만원 입금해. 우선 알뜰 팀만 먼저 말해줬어. 너가 바로 방송을 킬 수 있게. 입금해. 그러니까 방송 중 키라는 얘기야. 아, 다음에는 모니터 깨라고? 아, 이번에 못 깨면은 모니터 깨기 할까? 어제 모니터 사야 되는데 지금 모니터 액정 반 나갔거든요? 어차피 사야 될 거 주먹 넣었다 빼볼까 모니터에다가? 격파하듯이. 오키라고 한 사람 블랙리스트에 그 명단 좀 올려놔줄래? 등심아. 응응이라고 한 사람하고 오키라 그러는 사람들 명단 좀 설정 좀 해줘. BJ의 재산을 내 거와 같이 주인의식을 갖고 사용을 해야죠. 여러분 학교에서 그런 거 안 배웠어요? 주인의식을 갖자. 회사 다닐 때도 밖에서 사회생활 할 때도 마찬가지야. 주인의식이 없으면, 주인의식이 없는 순간 그냥 인생 패망하는 거야. 다른 사람이 봤을 때 아우 더러워, 아우 뭐야 뭐 이렇게 지저분해, 아우 왜 저러고 다녀, 막 이런 거 되는 거라고.
내가 이 세상의 주인이다 생각해봐. 씨발, 내가 이 세상의 주인인데 거지 걸뱅이처럼 막 그러고 다닐 순 없잖아. 그지? 그럼 꾸미게 돼 있고, 꾸미다 보면은 내 커리어가 올라가고, 내 커리어가 올라가면 내 인생도 그만큼 갑자기 순탄해지고, 그러면서 갑자기 못생겼었는데 패셔너블해지면서 갑자기 못생긴 게 카뿌라치 되면서 여자들은 사실 못생긴 것보다는 얼굴 생긴 것보다는 사실은 돈을 더 밝힌다는 걸 알고 그때부터 공부를 개 열심히 해갖고 공부해서 빌 게이츠 된 다음에 빌 게이츠 하면 와, 저 상자 깔라고 하는데 양이 나와서 날 개 약 올리고서 저렇게 없어지네. 날 농락하네 갑자기. 잠깐만, 잠깐만, 신발 먹어야지. 아, 지금 약간 느낌이 꺼질 것 같거든요, 게임이. 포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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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커스. 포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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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카혼타스. 되게 못하는 게 아니야. 너가 사서 해봐. 너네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빠르게 반응하지 않아, 이 게임은. 음? 너네가 상상하는 것만큼 그렇게 손가락으로 왔다 갔다 한다 그래서 바로바로 반응하지 않는단 말이야. 니네 롤이나 피파 하니? 난 안 해. 그러니까 닥쳐. 이 정도면 잘하는 거야. 아프리카 상위 30% 안에 든다는 얘기야. 야, 이 미친. 이런 데서 헤맬 게 아닌데 빨리빨리 가야 되는데 너무 앞부분을 스킵하려 해서 내가 자꾸 죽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드네. 앞부분을 너무 빨리 스킵을 하려고 그러나? 아. 자, 그렇다면 이번 판에는 깨보겠습니다. 자, 뭔가 깨달았거든요, 지금. 인생의 약간 그런 오묘한 이치를 지금 오류를 깨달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번 판에는 깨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친구와 내기를 해보세요. 개복어가 이번 판에 깰 수 있을지 못 깰지. 개 같은 거. 야, 야. 자, 옷이 다 어디로 가불었냐?
친구한테 돈 꼬신 분 축하드리고요. 친구한테 돈 받으신 분 축하드립니다. 양쪽 다 축하해줬으니까 너네도 나 축하해줘. 나 이번 판에 깰 거니까. 야, 나 깼어? 아, 깬다에 건 친구가 없어. 뭐 했어, 인생. 그 집에서 미미짱하고만 그렇게 사니까 친구가 없지. 나가서 좀 뛰어놀아. 형도 어렸을 때 많이 뛰어놀았어. 나이 먹고서 이렇게 밖에서 노는, 이렇게 지금 게임하고 있는 거지. 형 어렸을 때는 미친 밖에서 맨날 놀았어. 새벽까지 놀았어. 아빠가 넌 집 없는 새끼냐 그럴 정도였어. 왜 집에 안 들어오냐고. 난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외박을 했지. 친구네서 맨날 잤거든. 친구네 게임기를 샀다? 플레이스테이션이 2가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거 뭐야? 이랬더니 게임기래. 근데 그때 당시에 내가 제일 최신에 하고 있었던 게임이 록맨이었어. 그리고 대물 낚시광하고. 그래서 와 쩐다 막 이러면서 구경하고 있었는데 이거 있으면은 개 좋아 막 이러면서 막 보여줬어. 근데 그때 당시에 나온 게임들이 플레이스테이션만 나온 게임인 거야. 그러니까 PC로는 아예 개발도 안 하고 나오지도 않은 거야. 그리고 또 그렇게 그래픽이 또 좋게 하려면은 PC를 또 새로 샀어야 됐고. 여튼 재밌었어. 여튼 그래서 나는 집이 없는 사람이었어. 너희도 그렇게 살란 말이야. 너희도 그렇게 살면 결국 나중에는 베스트 BJ가 될 수 있어. 아이고 복어야, 친척들이 와서 아유 복어야 요즘에 너 뭐하니? 뭐하고 사니? 저요? 아프리카 베스트 BJ예요. <laughs> 마, 다 그렇게 사는 거 알겠나? 망했다. 이게 나와. 이거 바로 여기다 발라. 어허. 아니 쌍. 이걸 먹기 위해서였군. 웃음 아닌 웃음 같은 웃음 같은 너.
근데 진짜로 저는 가족들이 다 알아요. 그 요즘에 뭐 컴퓨터로 뭐 방송한다 그러는 거 그거는 잘 되고 그러면 네, 우리 가족들이 다 깨 있어가지고 그래. 그 뭐 어떻게 회사 다니는 거보단 나아? 막 이렇게 물어봐. 아유 아니요 그러면은 그치. 막 그 니 조카 뭐야 니 친척 동생 걔도 그거 한다 그러더라. 그래요? 누군데요? 근데 뭐 시원찮나 봐. 그래서 방송 딱 들어가 봤어. 그 친척 동생 거. 개 같은 거 마이크 연결 안 하고서 방송을 해요. 누가 보니? 어? CCTV 아이 개 같은 거. 누가 봐. 0명 있는데 방송 켜놓고서 게임하고 있더라. 개 같은 롤. 내가 시원하게 한마디 해줬지. 망했어, 꺼. 그 이후에 충격받았는지 안 키더라고. 오오! 오! 미친! 아, 미친 백호! 응? 혈연은 다 밀어주자고? 난 제일 싫어하는 게 뭔지 알아? 혈연, 지연, 학연 제일 싫어해. 줄, 학연, 지연, 혈연, 동네, 형 이런 거, 연줄 제일 싫어해. 우리나라의 가장 고질적인, 나중에 진짜 대국이 됐다고 했을 때 찐빠가 날 만한 그런 소지가 뭐냐면 바로 학연, 지연, 혈연, 동성, 동향, 동문. 없어져야 돼. 진짜 심해요. 그냥 심한 정도가 아니라 진짜 심해. 진짜 어느 정도냐면 삼성에 취직을 했다? 능력이 개 뛰어나서 삼성에 들어갔어. 근데 라인 잘못 타서 나온 친구들도 있어요. 제 친구들 중에 삼성 한 3, 4명 갔거든요. 라인 잘못 타서 거의 쫓겨나다시피 해서 나온 애들도 많아. 막 왕따 시키고 이래서.
갑자기 왜 이렇게 어려운 얘기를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갑자기 여러분 방송 재밌게 보고 있다 갑자기 가슴이 먹먹해지죠? 그럼 아직 너네가 노력을 안 했다는 거야. 조금만 더 노력하면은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힘내세요. 아, 창 버려졌어. 와, 홀리 쉣. 내가 창을 버린 게 더 마음이 아파? 괜찮아. 또 구하면 돼. 버드! 버드, 버드. 알은 저렇게 저 뭐야 병아리를 소환하는 역할을 해요. 안 벗어요. 아니, 저 오일 나중에 바를 거예요. 안 벗는 게 아니라. 오, 퍽. 제가 왜 저기 있어? 아이 개, 아이 개, 개 엿 게임, 개, 샹 또라이 게임. 줘봐, 옷 입혀줘봐. 이제 바를 시간이야. 이게 웃긴 게 뭔지 알아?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단다? 근데 쫄아서 움직이면 다. 웃기지? 안 웃기냐? 안 웃겨도 웃어. 발리라 and 웃어. 야야야, 야, 이 개. 헛. 아니, 니네가 왜 웃어요? 장난친 건데. 나는 분명히 옷을 입고 있었다. 헛! 헤드셋 봤죠? 이게 바로 나노 깐테랄로라는 거거든요. 나노 깐테라, 아이 미친. 아니, 이걸 먹으려고 내가 여기 왔나? 다 무슨 소용이고. 인생사 다 소용없다. 부귀영화도 돈도 백도 다 필요 없는 기라.
침착하게 깹시다. 침착하게. 더 이상의 답답함은 네이버 닷컴 닷컴. 자, 이런 거 완벽하게 이제 얘네 생태를 알기 때문에 거의 완전 그냥 한 대도 안 맞고 깰 수가 있거든요. 근데 자꾸 급하게 하려는 버릇과 약간 너무 공격적인 약간 그런 플레이 때문에 지금 계속적으로 찐빠가 나고 있는 상태인데, 자, 제대로 정신 차려서 하겠습니다. 말 많이 안 하고 좀 집중 좀 할게요. 말 많이 안 한다고 나가지 마세요. 우측 하단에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따봉 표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휴, 안 되지. 언니? 안 되지. 그래, 이제 재미는 많이 뽑았어. 이젠 깨야 해. 양 엉덩이만 보이는 거 극혐. 이젠 깰 차례야. 이젠 깨야 해. 이젠 깨야 해. 들어오시고 들어오시고. 참 말도 안 되게 죽인다, 그죠? 덤벙대지 마. 잘할 수 있어. 아, 내가 깬다니까 아프리카가 거부 반응을 일으켜. 아주 질 나쁜 친구네. 아, 그렇죠. 이거죠. 이거야. 효자템. 이거지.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이번엔 깬다. 간다, 간다, 간다. 이번엔 깬다.
자, 하나씩 천천히 갑시다. 그렇지. 들어와, 일로와. 오케이. 자, 약간 럭키네요. 여기 아무것도 없는 게. 자, 이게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우선 빨리 지나가야 됩니다. 오, 오. 좋아요. 자, 빛이 있으라. 그렇지. 나무가 이게 좋거든요. 잠깐만, 나무 오일 있나 하나 봐야 되겠다. 아, 없네. 아이씨. 아이씨. 나무가 이게 좋은데. 지나가야 되겠다. 안 잡고 얘는 그냥 지나갈게요. 왜 밟았나? 저것을 왜 밟았나? 아니? 헛! 어! 아, 미친! 아니, 미친놈. 나 저 밑에 안 가. 빛이 있으라, 이 새끼야! 이게 무슨 일이죠? 이게 무슨 개... 이게 무슨 개 같은 일인가? 자, 폴짝폴짝 막 그렇게 뛰는 거야? 자, 브레이크. 자, 뭐 이렇게 폴짝폴짝 뛰는 거야, 그렇게? 폴짝폴짝 개구리 됐네. 꾸물꾸물 개. 자, 노마이크로 갑시다.